지난 3월 중학생 A군 아버지는 아들의 허벅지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길이 22cm, 폭 11cm에 달하는 검은색 잉어 문신이 있었던 겁니다.
그렇게 작은 문신도 아니고요. 너무 놀라가지고 처음에 애를 다그쳤어요. 이게 어떻게 된 거냐.
한 살 많은 동네형 B군이 지난해 10월 자신을 모텔로 데려가 강제로 문신을 그려넣었다는 게 A군의 설명입니다. 2년 전부터 B군에게 맞고 금품을 뜯겨왔던 터라 몸에 문신 연습을 하겠다는 황당한 요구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다고 주장합니다.
말투 이상하면 말투 왜 그러냐고 때리고 그냥 뭐만 하면 승부처 나가요. 맞기 싫으니까 그냥 다 당했던 것 같아요.
B군에게 피해를 당했다는 학생은 또 있습니다. A군의 친구인 C군 역시 가슴과 팔에 도깨비 문신이 새겨진 겁니다. C군 어머니가 일주일 만에 발견해 경찰에 신고했는데 이후에도 괴롭힘이 이어져 가족 모두 정신건강의학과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거의 6개월을 정신과까지 다니면서 지금 생업도 중단된 상태고 제가 막 문 앞에 CCTV도 달고 막 지금 저는 지옥 속에 살고 있는데.
문신을 지우려면 짧게는 3년, 길게는 4년 동안 매달 병원을 찾아 꾸준히 치료받아야 하는 상황. 수사에 착수한 경찰은 B군이 강제로 문신을 새긴 사실이 인정된다고 보고 강요와 의료법 위반 혐의로 검찰에 넘겼습니다. 또 후배들을 폭행하고 돈을 뜯은 혐의로도 B군을 추가 입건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B군 부모는 YTN 취재진에게 새기는데 장시간이 걸리는 문신을 어떻게 강제로 할 수가 있느냐면서 아들은 A군 등이 원해서 문신을 해준 거라고 반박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미 송치된 강요 혐의와 관련해 다툼의 여지가 있다며 검찰에 재수사를 요청하는 의견서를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B군이 C군을 때린 적도 없었다며 경찰 수사가 편파적으로 진행된 탓에 강요 혐의가 적용된 거라고 덧붙였습니다. YTN 안동준입니다.